딱 하루만 더 쉴게요. 주 4일제 대 주 5일제 뭐가 더 좋을까? 이번 주 월요일 개천절이라 주 4일제 경험해서 완전 좋았지? 만약 쭉 주 4일로 일할 수 있다면 주 4일제 과연 주 5일제보다 더 좋을까? 먼저 우리나라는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소속 국가 중 노동시간이 1908시간으로 상당히 많은 데 비해 유럽 선진국들은 독일, 덴마크, 노르웨이 등 우리나라의 70% 정도에 불과해. 또 시간당 노동 생산성도 OECD 42개국 중 28위에 그칠 정도로 우리나라의 근로자들이 유럽 선진국에 비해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결과를 바탕으로 주 4일제를 실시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온 거야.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주 4일제가 완전히 녹아들기 쉽지 않은데 근무 시간을 줄이는 만큼 얻는 부작용도 있었거든. 우리나라의 주 4일제를 도입한 기업들 중에 임금을 삭감한 기업들이 있었는데 2021년 8월 사땡인에서 조사한 결과 주 4일제 반대 응답자 중 60.4%가량이 임금 삭감 가능성을, 45.3%가 업무 강도 상승을 우려했어. 마냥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란 거지. 또 과거 주 52시간제, 주 6일에서 주 5일제 시행으로 바뀌면서 중소기업 근로자의 91.8%가 임금이 감소했다, 40.8%는 투잡을 뛰고 있다고 답했는데 이런 점을 미루어 봤을 때 차라리 주 5일제로 일을 더 많이 하고 돈을 더 많이 받는 걸 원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야. 거기에 더해 근로시간을 줄인다고 무조건 노동 생산성이 향상될 것이라는 보장이 없다는 점, 오히려 근로시간이 줄어들어 기업 경쟁력만 약화될 수 있다는 점. 정리하자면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주 4일제가 보편적으로 자리 잡기까지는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지. 여러분은 주 4일 근무와 주 5일 근무 뭐가 더 좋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